아마 사각지대에 제가 있었나 봐요. 이 배터리 열화도 추이를 살펴보면 초반에 좀 배터리 열화가 많이 되는 반면에 뒤로 갈수록 완만한 곡선이 되면서 439, 거의 뭐 한 440km까지 배터리를 끝까지 다 쓴다면, 이 컵밥 하나 돌리려고 이 무거운 전자레인지를 여기까지 들고 왔어요. 배터리 상태를 체크하기 위해서 100% 풀로 충전을 해봤는데요. 420km로 이렇게 나옵니다. 어떨 때는 421이 나오기도 하는데요. 지금 420이네요. 디스플레이에서 에너지로 하면 퍼센트 단위로 나오고 거리 단위로 하면 킬로미터로 배터리 양이 표시되는데요. EPA 기준으로 하면 너무 뻥, 네, 523, 너무 뻥이죠 이거는. 그래서 일반 기준으로 했을 때 그나마 비슷합니다, 실제하고. 제가 차량을 처음 출고받을 때 이게 450이었거든요. 그래서 93.3% 정도 되니까 배터리 열화도가 6.6%, 6.7% 뭐 그 정도 되겠네요. 3년에 11만 2천을 주행하고도 배터리 열화도가 7%가 안 된다는 점은 상당히 양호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게 공통적인 현상인지 아니면 특정 차량만의 열화도인지 또 궁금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들어온 테슬라 모델 S 2017년도에 론칭이 됐습니다. 주로 한 3년, 2, 3년 된 차량들을 대상으로 제가 배터리 열화도를 장기적으로 체크를 해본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배터리 열화도 추이를 살펴보면 초반에 좀 배터리 열화가 많이 되는 반면에 뒤로 갈수록 완만한 곡선이 되면서 배터리 열화도는 약 한 6, 7, 8% 정도에서 거의 멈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의 경우에도 20만, 30만, 50만까지 주행을 해도 배터리 열화도가 10%를 넘어가는 일은 별로 없다고 합니다. 실제로 장거리 주행을 하면서 이 정도 주행거리가 가능하게 나오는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테슬라 모델 S 90D 애칭이 키트죠. 네, 키트를 운행한 지 이제 3년이 됐는데요. 제가 2017년 6월 중순쯤에 차를 받았으니까 거의 3년이 다 되어갑니다. 계기판에 보시다시피 누적 주행거리가 11만 2101km, 네, 이렇게 되네요. 3년에 11만 km를 주행하면 배터리의 효율은 당연히 어느 정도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오늘 오랜만에 매우 장거리를 운행하면서 배터리 성능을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전주에서 출발을 했고요. 지금 출발한 지 좀 지났습니다. 그래서 계기판 두 번째 최근 충전 이후, 이 트립을 보시면 그게 정확합니다. 38km 정도 지금 주행해서 왔고요. 연비가 181이라고 나오는데 날씨가 많이 따뜻해져서 연비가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요즘 추운 겨울철에는 연비가 아주 안 좋았는데요. 지금 에어컨을 18도로 켜놓고 있고 또 여러가지 촬영 장비들 충전 중이고 휴대폰도 충전 중이고 뭐 그렇긴 한데요. 목적지는 강릉 슈퍼차저입니다. 전주에서 출발해서 강릉 슈퍼차저까지 지금 현재 330km 정도 남았는데 거의 한 40km 정도 왔으니까 거의 한 370km 정도, 370km 정도를 갈 수 있을 것인지, 여기 내비게이션을 목적지로 설정했을 때 강릉 슈퍼차저에서 배터리 잔량이 15%로 나오잖아요. 이 잔량은 운전자의 운전 행태라든가 또 기온이라든가 여러가지 주변 환경을 고려해서 계산을 한 수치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제가 막 출발할 때는 5%밖에 안 남을 거라고 그렇게 나왔었는데 지금은 15% 남는다고 나오고 있어요. 그 이유를 보면 여기 에너지 사용량 그래프를 보시면 이 평균선보다 좀 더 위에 있죠. 초반이 40km 정도 됐으니까요. 제가 출발한 지 뭐 한 여기 정도에서부터 출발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 어제 약간 밟았더니 그 운전 형태가 반영이 돼서 처음에는 5%만 남을 거라고 그렇게 예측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보시다시피 그 이후로 평균선 그리고 평균선 아래까지 이렇게 속도를 좀 천천히 갔더니 이제 16%, 아까 15%였는데 16%까지 또 올라왔네요. 이렇게 실시간으로 속도라든가 주변 환경에 따라서 목적지 예측 잔량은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테슬라의 내장 내비게이션을 별로 신뢰하지 않는 분이라고 하더라도 이 배터리 사용량을 모니터링 하시고 싶으시다면 꼭 내비게이션에 목적지 선택을 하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아니면 내비게이션 목적지 선택을 안 하신다면 이 에너지 사용량 그래프를 가끔 보시는 게 좋고요. 경로 주행 예측을 눌러보면 이거는 내비게이션에서 목적지로 정해놓은 그 목적지까지 배터리가 얼마나 남을 것인지를 예측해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맨 처음 출발할 때 예측했던 선은 아마 이 회색 이 선일 거예요. 네. 근데 지금은 약간 더 올라왔고 지금은 또 17%까지 올라왔네요. 왜냐하면 지금 속도가 제가 지금 촬영 중이라서 앞에 트럭을 따라가는 중이어서 오토파일럿을 켜놓고 아주 천천히 가다 보니까 점점 배터리가 더 많이 남을 거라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뭐 이렇게 느리게 가시는 분은 없으니까요. 지금 현재 고속도로의 최고 속도, 제한 속도가 100km인데 110km 정도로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총 한 370km 정도 되는 거리를 무난하게 갈 수 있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3년 전에 차를 처음 타기 시작했을 때는 사실 370km 정도는 전혀 걱정이 안 되는 거리였거든요. 제한 속도를 보통 지키면서 다니면은 450km, 뭐 480km 정도까지도 탈 수가 있었으니까요. 3년 전에 처음 차를 운행할 때는 400km에서 450km 정도까지는 무난하게 탈 수가 있었는데, 이제 3년이 지나면서 배터리 효율이 좀 떨어졌기 때문에 사실 370km도 걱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한번 장거리를 주행해보고 배터리 상태가 얼마나 열화됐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연비가 차량의 속도에 얼마나 민감한지 알 수 있는 게, 지금 아까 아주 느리게 가다가 이제 110에서 115 정도로 이렇게 차량의 평균 속도를 맞췄더니 잔량이 아까 16, 17까지도 갔었는데 다시 15%로 떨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비 운전을 하시려면 가장 우선시 되는 게 차량의 속도고요. 약간의 과속이라도 하게 되면 배터리가 광탈을 하게 됩니다. 네. 지금도 14%로 떨어졌잖아요. 110km에서 115km 이 정도 속도로 과연 강릉까지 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점점 배터리 잔량이 지금 떨어지고 있거든요. 오토파일럿 내비게이션을 지금 켜놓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차선을 바꿔달라고 승인 대기하고 뭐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제가 차선을 바꿀 때 차량 마음대로 못하고 제가 이렇게 깜빡이를 넣어줘야만 차선을 바꿀 수 있도록 지금 설정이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전기차에서 말하는 최대 주행거리는 그야말로 최대 주행거리고요. 실제 사용에 있어서는 배터리를 20% 이하까지 떨어뜨리는 게 부담스럽기도 하고, 또 100% 풀로 충전하는 것도 사실 좀 부담스럽긴 하죠. 가끔 매우 장거리 여행을 갈 때는 물론 그렇게 할 수밖에 없지만요. 그래서 약 한 90%에서 20% 사이에서 차량을 운행한다고 생각하면 사실 최대 주행거리만으로 그 차량의 제원을 판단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지금도 14%에서 계속해서 변함이 없는데요. 지금 평균 주행 속도인 110km 정도로 계속 주행을 하면 아마도 14% 정도는 남을 것 같긴 합니다.
이게 이제 조금 더 속도를 높이면 더 줄어들 거고, 속도를 낮추면 잔량이 좀 더 늘어날 건데요. 그래서 20% 아래로 떨어뜨리기 싫다면 이보다 좀 더 천천히 가야 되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긴 장거리 같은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20% 아래까지 떨어질 수밖에 없고, 10% 아래로 떨어지지 않는 것만 해도 매우 다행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중간에 주감 휴게소에 잠깐 들렸습니다. 최근 충전 이후 트립을 보시면 연비가 165Wh per km, 매우 연비가 잘 나오고 있네요. 제가 아주 그렇게 느리게 온 것도 아니고 제한속도, 평균적으로 한 제한속도 정도 100에서 110 정도 이렇게 왔는데 165나 연비가 나왔고 지금까지 99.5km 주행했네요. 펌웨어가 업데이트 되면서 이런 효율이 좀 좋아진 건지 모르겠는데, 기온이 지금 현재 외부 기온이 31도씨인데요. 보통 기온이 20도, 30도 정도일 때 배터리 효율이 가장 잘 나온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효율이 매우 좋습니다. 지금 도착지 예정 잔량은 16%입니다. 아까 14%까지 갔었는데 또 늘었어요. 네. <laughs> 이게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건 꼭 켜놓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배터리가 이제 부족할 것 같으니까 속도를 좀 더 줄인다던가, 아니면 좀 여유가 있으면 또 속도를 좀 낼 수도 있고 그러니까요. 차량이 냉간에서 바로 출발하게 되면 연비가 매우 안 좋게 높게 나오는데요. 지금도 287이 나오는데, 아마 주차나 정차해 있을 때 썼던 전기까지 포함해서 연비를 계산하기 때문인지, 아니면 냉간에 새롭게 차가 출발할 때 전기를 많이 먹기 때문에 그러는지 그건 저도 정확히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240으로 이제 좀 떨어졌는데 아까는 280까지도 올라갔었거든요. 막 출발했을 때는. 그래서 지금 도착지 잔량도 9% 정도로 많이 내려갔는데 아마도 주행하다 보면 다시 올라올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때그때의 연비에 따라서 지금 247인데요. 그때그때의 연비에 따라서 이 도착지 예정 잔량을 계산하는 로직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방금 전에 차량 <laughs> 아마 사각지대에 제가 있었나 봐요. 들어오려고 하다가 멈칫 하더니 다시 차선 변경을 포기했는데요. 제가 제 차도 약간 멈칫했거든요. 아마 끼어들려고 하는 차를 살짝 인식했던 것 같습니다. 나중에 편집할 때 자세히 한번 어떤 상황이었는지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맵에서는 도착 예정 시간이 6시 19분으로 나오고요. 테슬라 내장 내비게이션에서는 5시 13분으로 나옵니다. 1시간 이상 차이가 나는데요. 테슬라 내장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빨간색, 노란색 이런 표시가 바로 교통량, 실시간 교통량 표시인데 거의 정확하지가 않아요. 네, 거의 무쓸모입니다. 네. 티맵은 어느 정도 지금 오늘 연휴이기 때문에 이쪽 서울에서 강릉 가는 쪽 고속도로가 좀 많이 막히기 때문에 그거를 감안해서 지금 얘기하는 것 같고요. 테슬라 내장 내비게이션은 도착 예정 시간이 거의 믿을 만한 수치가 아닙니다. 네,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휴식한 지 10분 정도 더 주행했는데요. 말씀드린 대로 주행을 좀 했더니 연비가 200 아래로 떨어지면서 도착지 예정 잔량도 12% 정도로 다시 거의 정상으로 환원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정차 후에 막 출발하게 되면 약 10분, 20분 정도까지는 연비가 매우 안 좋게 나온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다시 정상적으로 돌아오고요. 이제 영동고속도로에 진입을 했는데요. 역시나 예상대로 서울에서 강릉까지 매우 매우 막힐 걸로 예상이 됩니다. 티맵에서 6시 11분 도착 예정으로 나오니까요. <laughs> 앞으로도 2시간 이상, 네, 2시간 반 정도는 더 가야 되네요. 보통 내연기관차는 이렇게 밀리는 가다서다 하는 구간에서 연비가 더 안 좋아지는데요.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그 반대입니다. 지금 도착 예정 배터리가 18%로 늘어났고 지금 현재 연비가 164, 아까 그 휴게소에서 쉬고 나서 출발한 이후에 1시간 13분이 지났고 연비가 164입니다. 충전 이후에 평균 연비는 165이고, 그래서 휴게소에서 쉬고 나서 초반에 아주 연비가 과도하게 안 좋게 나오던 게 지금은 평균에 거의 근접하게 다시 되었고요. 제 차량 키트는 연비 안 좋은 거는 정말 많이 했거든요. 일단 방음 작업을 했기 때문에 아주 무거운 방진제들이 차량 전체에 붙어 있고, 또 오디오 작업을 했기 때문에 오디오 출력도 더 전기를 많이 먹습니다. 게다가 또 인버터 설치도 했죠. 게다가 촬영 장비도 많습니다. 그리고 오디오 앰프뿐만 아니라 뭐 DSP, 프리앰프 뭐 이런 것도 달아놨고요. 블랙박스도 달아놨고, 또 휠도 21인치 휠이라서 더 연비 안 좋고요. 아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주에서 강릉은 무난하게 갈 수 있을 걸로 보이고, 배터리 얼마 정도 남기고 도착할 것인지가 관건이네요.
뱅성휴게소에서 잠깐 또 쉬었고요. 다시 출발을 했습니다. 이제 많이 왔네요. 약 한 100km만 더 가면 목적지 도착이고요. 현재까지 269km를 주행했습니다. 연비를 보시면 511이잖아요. 지금 역시 또 쉬었다가 출발하니까 연비가 안 좋은 걸로 나타나고 잠시 후면 또 평균치에 아마 근접하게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현재 배터리는 32%가 남아있고요. 도착지 예정 잔량은 17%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온도가 올라가서 그런지 연비는 정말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이제 목적지까지 24km 정도 남았고요. 이 전체적인 지도를 보시면 지금 거의 가장 높은 곳까지 올라온 것 같아요. 강릉 대관령 휴게소. 지금 귀가 상당히 먹먹합니다. <laughs> 지금 여기서부터 계속해서 경사로를 쭉 올라온 것 같고, 이 다음부터는 이제 내리막길이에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15% 남기고 도착할 거라고 나오는데 지금 23km나 남았거든요, 사실. 그러면 23km면은 최소한 7, 8% 정도는 써야 23km 정도 갈 수 있는데 지금 18에서 16이 남는다고 나오잖아요. 그러면 2%밖에 안 쓴다는 건데, 이 말은 결국 내리막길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회생제동을 통해서 효율이 많이 좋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배터리 잔량이 지금과 거의 차이가 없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현재 17%잖아요. 현재 17%인데 1%만 쓰고 22km를 지금 가겠다는 얘기잖아요. 이게 가능한 이유는 상당히 급한 내리막이 이제부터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이 테슬라 내장 내비게이션에서 이 도착지 예상 배터리 잔량을 알려주는 이 수치는 이 오르막길 혹은 내리막길, 경사도를 다 감안해서 이렇게 계산해서 알려주는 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에너지 사용량 그래프를 보시면 계속 녹색이죠. 네. 지금 회생제동이 아주 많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북강릉 톨게이트로 방금 빠져나왔습니다. 이제 강릉 시내 10km 정도 더 가면 강릉 슈퍼차저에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경포호를 지나가고 있고요. 15% 지금 남아 있습니다. 15%로 도착할 것 같습니다. 처음에 차를 출고했을 때보다 배터리 효율이 약 한 7, 8% 정도? 네, 그 정도는 떨어진 것 같은데요. 체감상 느끼기도 힘들고, 400km 이상 탈 수 있다면 아직은 꽤 쓸만한 차라고 생각이 드네요. 네, 강릉 슈퍼차저 라카이 샌드파인 리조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최근 충전 이후 trip을 보시면 연비가 163, 60.9kWh의 배터리를 사용했고 373.2km 주행했습니다. 최근 충전 이후인데 제가 100%까지 충전하고 지금 373.2km를 주행한 건데요. 373.2km를 0.85로 나누면 439, 거의 한 440km까지 배터리를 끝까지 다 쓴다면, 보통 배터리 10% 정도는 남긴다고 생각하면 그래도 400km까지는 충분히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3년이나 된 전기차고요. 11만 2천 km를 주행한 차인데 아직도 400km 정도 주행할 수 있다면 앞으로도 한참 더 쓸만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오늘은 제 모델 S 오랜만에 장거리 주행을 하면서 배터리 효율을 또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다음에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6개의 stall 중에 2개가 비어 있는데요. 2개 다 유럽형입니다. 그래서 충전을 못하고 있는데요. 유럽형 차는 이제 거의 다 없어졌는데 빨리빨리 충전 포트를 좀 교체하지. 이거 너무 불편한데요. 두 자리가 비어 있는데 충전을 못하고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컵밥을 전자레인지로 조리하고 있습니다. 릴선을 여기에 가져왔고요. 저 인버터가 트렁크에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이 컵밥 하나 돌리려고 이 무거운 전자레인지를 여기까지 들고 왔어요. <laughs> 다 끝났네요. 아, 뜨거워.